Welcome back to HL Auto Zone Korea, the channel where innovation meets the future of mobility. 오늘도 여러분께 현대의 차세대 기술이 담긴 특별한 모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2026 현대 세븐 콘셉트로 미래형 전동화 SUV의 방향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콘셉트가 아니라 현대차가 앞으로 어떤 라이프 스타일과 어떤 기술을 소비자에게 제공할지 보여주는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디자인부터 내부 구성, 주행 기술까지 모든 요소가 새로운 시대에 맞춰 완전히 재해석된 것이 특징입니다. 2026 현대 세븐 콘셉트는 유려한 실루엣과 공기역학을 극대화한 외관을 통해 전기차만이 가질 수 있는 미래적 감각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기존 SUV가 가진 박스형 디자인을 탈피하면서도 넓은 실내 공간을 확보하는 설계 방식이 적용되었습니다. 전면부는 parametric 픽셀 조명과 미래형 라이트 시그니처가 돋보이며 차체 전체에 걸쳐 간결하지만 존재감 있는 라인이 이어지면서 차량의 성능과 효율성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긴 휠베이스와 낮은 차체 비율은 안정감과 고급스러움을 느끼게 하며 공기저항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된 바디 구조는 주행거리 향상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이 콘셉트카의 핵심은 내부 공간에 있습니다. 현대 세븐은 이동수단을 넘어 하나의 라이프 공간으로서의 가치에 집중했습니다. 실내는 거실처럼 구성된 개방형 구조를 갖고 있으며 회전 가능한 시트와 라운지형 소파가 독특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바닥은 평평하게 구성되어 이동 동선을 자유롭게 해주고 탈취 기능을 갖춘 air purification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쾌적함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급 친환경 소재를 적극적으로 사용해 지속 가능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전기차 시대가 단순한 주행 성능을 넘어 어떤 삶의 질을 제공할 것인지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2026 세븐 콘셉트는 차세대 전기차 플랫폼인 E-GMP 기반으로 설계되어 고성능 배터리와 초급속 충전이 핵심 기능으로 자리합니다. 정확한 양산형 데이터는 향후 공개될 예정이지만 현대차는 세븐 콘셉트가 단 20분 충전으로 상당한 주행거리를 확보할 수 있는 수준의 기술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효율 개선과 에너지 손실 최소화를 위한 설계가 적용되었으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적 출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구동계가 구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행 기술 측면에서도 현대의 첨단 시스템들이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레벨 4 수준을 목표로 하는 자율주행 기술, 지능형 센서 시스템, 차량 간 통신 기반의 안전 기능 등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개입을 최소화하면서도 안정적이고 편안한 이동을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다양한 주행 상황을 스스로 분석해 최적의 경로를 선택하는 스마트 드라이빙 알고리즘은 앞으로 양산될 SUV 모델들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여줍니다. 전기차 특유의 정숙성과 즉각적인 가속 감각은 세븐 콘셉트에서도 그대로 이어지며 확고한 플래그십 SUV의 존재감을 느끼게 합니다.
편의 사양 또한 미래지향적인 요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터치 기반의 대형 디스플레이, 제스처 인식 기능, 차량 내 개인화 프로필 시스템 등이 대표적이며 탑승자의 취향에 맞게 조명과 음악, 좌석 포지션 등을 자동으로 조정하는 스마트 인테리어 기능도 구현됩니다. 차량 내부를 오피스, 힐링 공간, 엔터테인먼트 존 등 다양한 형태로 전환할 수 있어 전기 SUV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실내 정숙성, 고급스러운 감성, 여러 디지털 기능은 미래형 프리미엄 SUV로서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2026 현대 세븐 콘셉트는 단순히 디자인만 화려한 콘셉트카가 아니라 실제 양산형 모델로 이어질 기술적 기반과 방향성을 모두 담고 있습니다. 한국을 포함한 글로벌 시장에서 향후 현대 전동화 전략의 핵심 중 하나로 자리할 것이며 프리미엄 전기 SUV 시장의 판도를 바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래 모빌리티가 지향하는 가치, 인간 중심의 기술, 지속 가능한 소재 활용까지 모든 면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오늘 HL Auto Zone Korea에서는 바로 이 혁신적인 2026 현대 세븐 콘셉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전기차 소식과 미래 기술 리뷰를 지속적으로 받아보고 싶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